이제 스스로 이제 자기 최면을 거는 거죠. 어, 내가 이 과목을, 그렇지, 내가 이 과목을 들어야지. 정말 빛을 내고 이런 게 재밌다. 그냥 단순히 그거였습니다. 이 시장이 망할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음.
네, 이렇게 휴가는 또 아닌 것 같더라고요. 현, 세상 말로 이제 현타가 온다고 해야 될까요? 이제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 교수님이시면 아마 공감을 격하게 하실 것 같은데요.
반대되는 얘기를 듣더라도 한번 그 얘기에 대해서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교수님 원래 학부 시절부터 디스플레이 좋아서 여기까지 온 건 아닐 거라고 제 추측입니다만, 그래도 학부 시절부터 이런 디스플레이 분야에 흥미가 있었던 건지 아니면 아니라면 어떤 계기로 또 흥미를 가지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 네. 전혀 아니죠. 전혀 아니고, 뭐 처음에는 수강 신청이 이끄는 삶을 살았죠. 수강 신청 되는 과목 듣다가 <laughs> 이제, 이제 스스로 이제 자기 최면을 거는 거죠. 어, 내가 이 과목을, 그렇지, 내가 이 과목을 들어야지. 그렇게 오긴 했었는데, 사실은 디스플레이라는 과목이나 어떻게 보면 전공보다 어떻게 보면 하드웨어가 맞았던 게 어떻게 보면 저를 이끌었던 것 같습니다. 석사 과정 때는 오엘이디였고 박사 과정 때는 트랜지스터라고 해서 반도체 소자를 연구를 했었어요. 처음부터 preform을 하진 않았고 preform이 나온 지 얼마 안 된 학문이기 때문에 사실 저도 preform이라는 게 박사 졸업하고 그 다음에 이제 postdoc부터 했던 연구이기 때문에요. 사실 이게 제 전공은 아니었으나 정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디스플레이라고 하는 그에 대한 흥미를 느꼈던 거는 정말 빛을 내고 이런 게 재밌다. 그냥 단순히 그거였습니다. 그리고 그 연구는 또 지도 교수님이 <laughs> 처음에 주어주신 주제이기도 했기 때문에 왔던 것도 있지만, 네, 그래도 점점 이제 빛을 내고 이 빛을 컨트롤하고 내가 그걸로 어떤 누군가에게 정보를 준다는 이 시장이 망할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laughs> 네, 그리고 시장도 계속 성장하고 그러다 보니 점점 저도 모르게 관심을 갖다가 어, 다음은 뭘로 발전하지? 이러다 보니 preform 디스플레이에 관심을 갖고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왜 관심을 가졌냐? 수강 신청 되는 과목들 신청해서 듣다 보니까 그 중에 디스플레이가 좀 나와서 공부했다라는 얘기 마음에 와닿습니다.
아, 맞습니다.
수강 신청하는데 실패해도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 신청하시는 학생들 또는 다른 구독자분들도 수강 신청 실패했다고 좌절하지 말고요.
그러니까요.
그게 자기의 길이다 생각하는 것도 운명이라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석사나 박사 때 무슨 연구해야 될지도 몰랐는데 지도 교수님이 이거 해라 라고 해서 시작한 일인데 지금 여기까지 와 계시니까요.
또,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이 성장 얘기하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다음 드리고 싶은 질문인데요.
네.
교수님께서 이제 아까 잠깐 언급하신 대로 고려대학교 졸업하고 이제 모교로 돌아와서 이제 교수로 재직 중이시잖아요. 그 학생 시절에 바라봤던 교수님이라는 존재와 지금 이제 본인이 그 교수가 되어서 보니 교수가 어떤 건지 이 느껴지는 게 있을 텐데 그 차이 있을까요?
네네. 아, 어마어마하죠. 저도 여기 공이학번 때 왔을 때 교수님들을 바라보면요. 그때 공이 년도에 부임하신 저희 학부 교수님이 계세요. 그 보면 와, 정말 천재 같고 모든 걸 다 알 것 같고 길에서 만나면 그렇게 빛이 났어요.
음.
아니, 워낙 그 두 분이 잘생기시기도 하셨지만 어, 그분을 볼 때마다 와, 우리 교수님이라고 되게 자부심이 있었거든요. 친구들한테도 와, 저분 우리 교수님이라고. 아, 늘 여유가 있고 멋있고 이런 분인데 아, 제가 교수가 되고 이제 교수님들하고 식사도 자주 하다 보니까 너무 바쁘신 것 같아요. 그 여유는 어떻게 보면 이제 교수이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어떻게 보면 또 교수님만의 또 하나의 또 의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음.
학생들에게 늘 당당하고 좋은 모습, 그리고 너희들과 만나는 게 늘 즐거운 모습을 보여주는 게 또 어떻게 보면 교수님들의 또 하나의 역할이자 또 하나의 힘듦이 아닌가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아. 음.
그리고 아, 강의 준비만 해도 정말 하루가 갑니다. 그러니까 한 시간, 한 교시 수업을 하기 위해서 정말 최소 다섯 시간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음.
그리고 아, 이 휴강을 하면 또 교수들이 좋아한다고 생각하는데 또 휴강은 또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이제 보강을 하는데 화면에서 이제 온라인으로 녹화를 하는데 모니터를 바라보면서 혼자 영어로 뭐라고 수업을 하다 보면 아, 진짜, 진짜 현, 세상 말로 이제 현타가 온다고 해야 될까요?
음, 어, 네. 음.
이제 아, 새벽에 모니터를 보면서 혼자 영어로 강의를 하는 게 진짜 아직은 좀 어색하지만 또 이런 것도 참 교수님들의 숨겨진 어떻게 보면 또 힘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맞습니다. 이게 녹화 강의하려면 벽 보고 네. 이야기하는 느낌이거든요. 반응도 없고 뭐 그래서, 그래서 그 어려움을 참, 네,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바쁘게 연구하고 또 강의하시면서 내가 아, 교수가 되고 나서 아, 그래도 교수는 교수네 라고 느끼는 순간도 있으실 것 같은데 혹시 어떤 순간이었나요?
아, 네. 처음 와서 음, 이제 저희 이제 저희 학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찬 회의를 하면서 학부 회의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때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 제가 로망이었고 되게 존경했던 교수님들하고 같이 이제 도시락을 모으면서 회의를 할 때, 와, 진짜 성공했구나.
음,
어, 굉장히 막 가슴이 벅차오르는 그런 느낌도 들고 아직까지는 그런 감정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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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까지 너무 감사하고 또 이런 분들하고 또 우리 공대 발전, 또 좁게는 학부, 학과, 학부 발전에 또 제가 이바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 아직까지 솔직히 좀, 좀 차오르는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공이학번이니까 벌써 이십이 년이 됐네요. 제가 그때 과학도서관에 사 층을 가보시면 예전에 그때 과도관에 이제 앉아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막 학생증 안 가져오면 문 열어주고 이제 제가 그 이제 알바를 했었는데 어, 요즘 가보니까 또 엄청 달라지고 이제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십 몇 년 만에 돌아오다 보니까 와, 많이 바뀌었네라고 했는데 학생들이 와서 이제 인사를 해줄 때 아, 그때 어, 맞아, 내가 드디어 이제 교수가 됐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신기하면서도 또 이제 인사해 주시는 분들에 대한 또 책임감도 느끼고 또 후배들을 가르친다는 대한 자부심도 느끼고 또 선배 교수님들하고 함께 발전해 나간다는 느낌도 참 감사한 그런 마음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 말씀 중에 과학도서관 얘기하니까 저도 과학도서관에서 공부했던 젊은 시절이 생각이 나는데, 그때 항상 동기들하고 공부하다가 보통 뭐 학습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뭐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인데 중간쯤 한 시간 반 정도 지나면 동기들이 어깨 툭 치면서 커피나 한잔 하러 가자고 이렇게 눈빛을 줍니다.
아, 그쵸. 네.
그럼 밖으로 나와서 첫 마디가 그겁니다. 풀었어? 아니. 너는? 아니, 아니. 그거 이해했어? 아니. <laughs> 들어가자. <laughs> 이러면 다시 들어갔던 커피만 뽑아서 네, 풀었냐, 이해됐냐 그 얘기만 하고는 돌아갔던 기억들이 참 엊그제 같은데요. 어려운 개념들을 설명해주고 있는 또 우리 정승준 교수님이 되셔서 교수로서 이런저런 강의 내용들 학생들에게 정말 또 후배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쉽게 설명해 주려고 한 시간 강의면 다섯 시간 준비하시고 이렇게 고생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야기는 엄청 많이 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 보면 주어진 강의 시간 안에 말씀하시고자 하는 계획 세워둔 것에 뭐 반도 못하고 끝나거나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할 것 같은데 교수님 그런 고충 있으실 것 같은데요.
아, 맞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이게 말이 이렇게 많았나 싶기도 하고 말이 너무 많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그 강의를 하다 보면 계속 좀 설명을 길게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학생분들한테 그래도 이제 다음 수업으로 이동해야 될 수도 있고 다음 강의 공간이 멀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수업 시간 끝나기 오 분 전까지 끝낼 기미를 안 보이면 지퍼를 한번 세게 닫아보라고. 그럼 제가 그 소리를 듣고 아! 끝날 시간이구나 하면서 이제 하겠다고 해서 제가 이제 한 두 시 사십오 분에 수업이 끝나야 되면 두 시 사십 분부터 지퍼 소리가 촥촥촥 납니다.
네.
아! 그러면 아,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이제 그러기도 하고, 이 수업에 대한 이거뿐만 아니라 이제 집에서도 아, 자꾸만 설명하려고 해서 좀 이제 제 얘기를 듣다가도 아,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약간 이런 느낌 때문에 앞으로 좀 말을 좀 줄이고 좀 학생분들의 말도 좀 귀 기울여서 듣는 그러한 사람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 교수님이시면 아마 공감을 격하게 하실 것 같은데요.
근데 그나저나 오늘 저희 얘기 나누다 교수님 그 젊은 과학자상 수상하신 젊은 교수잖아요.
아, 네네네.
젊은, 물론 마지막 젊은 자리에 올라갔지만 그 상을 받으실 만큼 많은 프리폼 디스플레이를 포함해서 여러 디스플레이 분야 연구도 하고 계시고 정말 하루하루 숨가쁘게 바쁘게 그 누구보다 바쁘게 시간을 보내오셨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음,
이렇게 이제 열심히 노력해서 얻은 성과물인 머크 젊은 과학자상, 이 과학자상을 수상한 우리 고려대학교 공과대학 전기전자공학부 최고 자랑할 만한 교수님인 정승준 교수님, 그 정말 많은 고민들을 지금 우리 청춘 학생들은 가지고 있거든요.
음. 네. 아유, 네.
고민이 많은 청춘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말씀 한 가지 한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 제가 박사학위를 받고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직장이라는 이제 한국과학기술연구원 키스트라는 이제 정부 출연 연구소에 들어가기까지 사실 오 년이 넘는 시간, 거의 육 년에 가까운 시간이 걸렸고, 그리고 모교로 돌아오기 전까지 십이 년이 걸렸네요. 그러니까 누가 보면 딱 교수라는 자리에 바로 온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 과정이 굉장히 길었거든요. 그때 이제 저도 이제 지도 교수님을 포함해서 여러 선배 교수님들하고도 이제 많이 얘기를 하면서 하면 다 때가 있다, 다 너를 위한 자리가 있을 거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제 그분도 이제 다 진심이고 저를 위한 말씀이었지만 정말 죄송하지만 강, 당시에는 위로가 안 될 때도 있었고, 어떨 때는 잘 지내니? 그랬을 때 아니요, 전혀 잘 지내지 않아요 라고 이제 스스로 제 마음의 얘기를 할 때가 있었거든요. 정말 소름인 게 정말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 말씀 다 맞는 말이에요. 저도 언젠가는 그렇게 후배님들한테 말을 할 것 같아요. 다 때가 있다, 기회가 있을 거다라고. 그래도 그 순간만큼은 본인에게 솔직해져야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길을 걸은 선배님들의 조언도 물론 소중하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그때 정말 자기 전까지 정말 수십 번, 수백 번 고민했던 그런 거를 그분들은 단 뭐 깊은 통찰력과 혜안으로 그 짧은 시간 만에 모든 걸 알 수도 있겠지만, 그때 생각하고 대답한 그 말과 내 마음속의 얘기가 가끔은 좀 충돌이 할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한번 본인 스스로에게 질문을 더 많이 해보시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한번 솔직하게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다 때가 있으니까 기다려라. 아우, 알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그것도 있겠지만 힘들면 힘들고 내가 원하는 길이 이건데 라고 물어봤었을 때 반대되는 얘기를 듣더라도 한번 그 얘기에 대해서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렇기 때문에 좀 오래 걸리긴 했지만 여기 올 수 있지 않았을까라 생각합니다. 물론 여기가 누군가의 정답이 아닐 수 있겠지만 저한테는 정답인 곳이거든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스스로에게 계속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좋은 습관이고 좋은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자기 자신에게 계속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하는 과정 속에서 본인 스스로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간다라는 뼈가 되고 살이 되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뭐 정말 교수님이시기 때문에 해줄 수 있는 조언들이 여기저기 묻어 있었는데요. 교수님과 함께 짧은 시간 이야기 나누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어, 소감 한마디 마지막으로 듣겠습니다.
어, 네, 먼저 이 자리에 이제 불러주셔서 이제 선배 교수님 그리고 후배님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창구가 돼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어, 이거 얘기하다 보니까 제 스스로를 알게 되었네요. 역시, 역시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를 해야 스스로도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사실 이거 영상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선배 교수님들, 그 후배님들하고 자주 소통하면서 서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직접 만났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 오늘도 그 구독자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고대하고 있으면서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익한 소식을 가지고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